아, 스페로 놓치지 않죠.
아... 이엠텍이 이쪽까지 올라와 있어? 이거는 약간 생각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죠.
음, 사실 노보에서 파밍했었는데 이엠텍은 아예 위쪽으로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지금 당장 들어가기에는 차량 바퀴도 터질 것 같고, 그리고 어, 너무 자기장이 크니까 어디로 튈지 모르니까 어느 정도 볼 수가 있는 건데,
야! 야, 진짜 이것도 지금 놓치지 않고 여기저기서 계속 노리고 있다 보니까 연막 치면서 살려야 될 것 같은데요.
와.
진출이 좀 더 필요한 팀들 입장에서는 지금 자기장을 좀 잘 활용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루 게이밍이 스플릿하고 있었던 위치로 기블리가 들이닥칩니다.
어?
네, 이쪽 지켜야죠. 합쳐야 됩니다. 마루게이밍 일단 좀 크게 퍼져 있었거든요. 팜 지역이 좀 크기 때문에 이쪽을 양분해서 가져가는 건 여럿 나왔었어요.
음. 자, 결국 힘을 합칩니다. 승용까지 합류를 하면서 한 점 집중을 하고 있고 이엠텍은 여전히 two two split.
네, 이엠텍의 가장 좋은 위치를 잘 사수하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의 갭이 없다면 이엠텍 스톰엑스가 좀 손쉽게 밀 수가 있거든요.
야, 오피지지 둘이서 쳐들어왔어요.
아, 처절해요. 처절한 싸움입니다.
아, 여기서 아하, 승부를 볼 거면 빠르게 붙여서 그냥 들어가서 빠른 승부로 봐야 됩니다.
아하하, 오피지지 아웃.
어, 근데 이게 수류탄 각 때문에 아, 쉽게
자,
그쵸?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 로키가 맞고 있어요.
최대한 수습을 하고 상대방이 던질 수 있는 수류탄의 화염병을 버틴 이후에 진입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그라울스도 안쪽에 연막탄 뿌리고 시간 벌 거예요.
자, 그리고 박찬의 수류탄.
아, 어려워 보입니다.
아, 이거 쉽지 않은데요.
자, 로키 확킬 났고요. 막내도 체력이 많이 빠진 상태에서 담벼락에 기대고 있을 수밖에 없는 담원기아입니다.
네, 지금은 진입하는 것 자체가 리스크가 너무 커요. 끝까지 일단 버틴 이후에 상대방이 쓸 수 있는 이 투척물이 좀 빠지고 난 이후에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음, 크게 역회전에서 들어오던 고고푸시는 베로니카 세븐에게 잡히고 있고요. 아, 이마저도 투척 무기에 타격을 좀 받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그라울스가 던지는 투척물에 이 빈도수가 적어지니까 푸시하기 시작하죠. 이그라울스도 내려와서 붙일 생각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지금 두 명의 선수가 그래도 꽤 버티고 있는 상황인데 위에서 포탄만으로는 연막 때문에 타격각이 원활하게 나오지가 않거든요.
마스모 언더!
아, 언더! 박찬을 기절시킵니다.
그러니까 이쪽만 가져가더라도 후반까지 한번 기다릴 수 있기 때문에 아, 자, 빠르게 트레이드 해줘야죠.
아, 김과장 근데 체력 십이. 아, 수류탄 들고 있는 상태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수류탄,
아하! 막내도 수류탄의 기절.
그리고 이그라울스 두 명의 선수 붙입니다. 자, 멘털 혼자서 해야 돼요.
네.
연막탄 뿌리면서 시간 벌고 웰컴 수류탄! 웰컴 수류탄!
자, 꽤 잘못 들어갔는데.
오, 발밑에 수류탄. 자, 문 열렸죠, 문 열렸죠, 문 열렸죠.
자,
오, 아하, 멘털!
와, 멘털! 지켜냈습니다.
슈퍼 플레이가 나옵니다, 멘털.
네, 이거는 이그라울스가 좀 더 너무 안일하게 대처를 한 거거든요.
음. 젠지 입장에서도 지금부터 빨리빨리 광동 프릭스를 요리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이쪽을 벗어나는 게 쉽지가 않을 거거든요.
그렇죠. 자, 결국 스피어를 잃었고요. 담벼락 뒤에 몸을 숨기고 있는 램바도 위험합니다.
어 이게 사실 광동 프릭스가 한 명 한 명 다른 건물을 먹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화면만 본다면 어 젠지가 일반 어 한 점 돌파로 빠르게 뚫을 수 있긴 하지만 최근에 광동 프릭스는 이 한 명의 선수가 슈퍼 세이브를 다 보여줬거든요.
음.
히카리 선수도 그렇고 래쉬 선수도 그렇고.
그렇죠. 자, 렉스 수류탄도 두 개 더 있어요. 아, 서울의 수류탄!
아, 그리고 이쪽에 굉장히 중요한 위치가 됐어요.
그렇죠. 이쪽 능선을 쓰면서 이제 팜 쪽에서 나오는 킬까지 다 쓸어 담을 수 있기 때문에 다나와는 이 자리만 밀어낸다면 치킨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벌린 렉스가 스페로에게 기절당했고요.
어?
지엔엘 정리되네요.
아,
자, 한 명을 이킬했지만 다나와가 세 명을 유지했고 이렇게 되면 기블리 스포츠나 이엠텍이 나와서 추가적으로 이쪽으로 공략하기에는 이제 부담스럽죠.
음. 자, 서클이 바뀌었는데 젠지의 이노닉스를 제외하고는 두 명의 선수는 in circle이긴 합니다. 자, 광동도 밀타 삼거리를 현재까지 먹고 있고요. 어, 차량 사고.
어?
이거는 조금 뼈아픈데요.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위키드의 최근 수류탄!
아, 위키드!
아! 수류탄! 아!
뼈 아픈 실수입니다.
스노우볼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카드의 샷에.
아, 이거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보는 눈이 여기가 끝이 아니죠?
그렇죠.
오, 근데 스텔라가 저 멀리서 쐈어요.
우리가 가져갈 킬이다, 이거, 이런 건가요?
근데 산 넘어 산 이엠텍 쪽으로 또 가고 있고요.
네.
아, 그렇죠. 다 보고 있었고 수류탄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어요. 안쪽에 들어왔구나. 그리고 두 명이구나.
아하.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정리가 가능합니다.
위병소 안에 들어가 있는 장구 선수인데요. 자, 그리고 고엔구의 살비아, 아, 제니스 기절. 자, 이노닉스 살리기 위해서 연막을 작업을 해보는데 아, 맥조라까지 기절이네요.
네, 안 돼요. 아... 살리는 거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아카드가 기절당, 어, 확kill 찍혔어요.
자, 근데 아카드도 위험하죠? 자, 이러면 유일한 풀 스쿼드는 상위권에서 기블리, 그리고 이엠텍도 스쿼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건 이엠텍 그 서쪽에 위치한 살짝 또 단차 쪽에 붙일 수 있는 그 위치가 남아있긴 한데 지금은 뭐 써니사이드업이나 광동 프릭스 이런 팀들이 먼저 막 그쪽으로 질르는 플레이 할 수가 없거든요.
음. 자, 젠지는 현재 아웃 서클인데 광동도 움직여야 되고요. 아, 고엔고 어렵게 한 발자국씩 전진했지만 결국 탈락합니다. 노네임 쪽으로 붙여보고
보여요.
자, 오히려 승부를 보는데 기절시켰으니까 교전력을 바탕으로 밀어.
있는 젠지인데요. 아하,
아, 정세!
아, 여기서.
정세! 자, 맥조라가 정세를 기절시키긴 했어요. 수류탄 하나 갖고 있는 맥조라.
그리고 기절된 위치는 어느 정도 브리핑이 됐으니까 그쪽에 수류탄! 어!
아!
야하!
자, 독도만 남아있는 노네임.
자, 아직 한 발 더 있어요. 수류탄.
아하!
아, 노네임!
노네임이 승리를 거둡니다.
네, 그래도 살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가기 전에 던졌던 맥조라의 수류탄이 또 정세를 마무리 지었네요.
네.
아, 다나와 헬렌과 살루트가 버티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두 명이라서 여기서 그냥 깔끔하게 정리만 하면요, 기블리 스포츠의 치킨 가능성이 가장 높아지죠.
그렇죠.
자, 아니 베로니카 세븐.
아, 그리고 이거 보세요. 아니, 베로니카 세븐이 다대일 구도가 엄청납니다.
아니 뭐 최소 칠 킬을 해서 베로니카
<laughs>
네.
세븐인가요?
<laughs>
아니 이게 어, 진짜 이 집중력이 엄청난데요?
네, 분명 베로니카 세븐이 아까 다나와 e스포츠 쪽을 좀 괴롭히고 있었거든요.
와, 그런데 이엔드 수류탄.
그렇기 때문에 이엠텍이 어느 정도 방비를 했을 거라고 판단을 했는데 그냥 뚫어버렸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기블리 스포츠가 마루 게이밍 쪽을 이제 공략을 해야 되는데 확실하게 다 정리를 하기보다는 기절시키기 전에 밀어붙이는 건 굉장히 좀 위험하거든요.
음, 네.
각을 지우고 어떻게든 한 명 한 명씩 기절시키면서 in circle 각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건데 기블리 스포츠의 이 수비 라인이 견고합니다.
아, 근데 쉽지가 않아요. 이미 그렇죠.
아, 진짜 람보가 꽉 막고 있습니다.
네, 반대쪽도 에더 선수가 계속해서 마루게이밍을 견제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 정리되네요.
아, 이러면 마루 게이밍 입장에서도 기블리 스포츠가 in circle 구역까지 내려왔던 게 굉장히 좀 불편하죠.
음.
마루 게이밍도 이쪽에 총력전을 무조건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더 이상 물러날 그 전선이 없습니다.
자, 위치 봤죠?
이쪽이 치킨과 가장 근접한 위치예요.
아, 자기장도
자, 야차 기절.
와, 그런데 에도
야차 기절. 승용구 체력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이쪽 in circle이거든요.
자, 기블리도 여기를 미는 게 중요하긴 한데 뒤쪽에 광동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 명의 선수도 광동을 견제하는 것도 좋아요.
자, 그리고 써니사이드업도 다가옵니다.
자,
근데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 지금 빨리 밀지 못하면 결국에는 in circle이 안 되니까 마루 게이밍과 기블리 스포츠를 이쪽에서 모든 걸 쏟아붓고 있습니다.
아, 그 타이밍에 광동 프릭스가 차량으로 붙여주는데요.
아,
와, 그런데 뒤쪽에서 리펀드!
아, 기블리 탈락.
아하!
자, 마루 게이밍 각 혼자 남았거든요.
아, 이러면 광동 프릭스와 써니사이드업의 대결로 압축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써니사이드업이 뛰어서 나왔기 때문에 생각보다 각을 넓히지 못했어요.
네.
한쪽에 뭉쳐있기 때문에 광동 프릭스가 그 사이 차량을 통해서 각을 완벽하게 넓혀놨거든요. 이거 광동 프릭스가 가져갈 확률 팔 할 이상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각이 써니사이드업 쪽에 기절 하나만 맞아. 이러면은 광동 프릭스가 고맙다 가가.
아, 리펀드 기절이에요. 자,
와,
그렇죠.
마라켈도 기절.
각!
혼자서 둘을 기절시켰어요.
아, 그 뒤에
와!
마루 게이밍
이엔드 선수까지 붙었거든요.
설마 와!
아하!
<laughs>
광동
광동
광동 프릭스!
프릭스.
프릭스!